다 같이 찬송가 사십 장, 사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구십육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구십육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임이여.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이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하루의 시편 한 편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게 합니다. 오늘 이 시편 구십육 편 말씀도 이 시편 기자가 우리 모두를 예배로 초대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초대하고 있는데 예배의 초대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꼭 필요한 세 가지 지침도 구체적으로 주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이 세 가지를 꼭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배의 목표가 있는데 예배의 목적은 하면 영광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예배하는 대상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기에 예배의 축복 가운데 하나, 예배하면 그 결과적으로 나타난 것 중에 하나는 예배의 대상을 닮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을 닮아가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간다는 거죠. 형식적으로 예배하면 예배를 십 년, 이십 년 드려도 하나님과 닮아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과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죠. 하나님 닮아가요. 여러분, 그 나다니엘 호손이 쓴 큰 바위 얼굴이라는 소설 아시잖아요. 이 큰 바위 얼굴을 보면서 저런 사람이 나타나야 되는데 라고 하면 계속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면서 묵상했던 사람, 저런 사람이 우리 마을에 나타날 거다. 그게 늘 십 년, 이십 년 기다리잖아요. 그게 바로 그 사람이 큰 바위 얼굴을 닮은 거예요. 늘 바라보니까요. 사모하니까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니까요. 바로 자기가 그런 사람 되는 거죠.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찬송할 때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 들을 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고 집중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존경하고 존중해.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하나님을 내가 닮아간다는 거죠. 그러기에 오늘 주제, 오늘 제목은 예배하면 닮아간다, 그런 주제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배로 초대하면서 세 가지를 지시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지시가 일 절로 육 절까지 나와 있는데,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렇게 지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찬송해야 되는 거지요. 그 일 번 질문 속의 답이에요. 일 번 질문 보겠습니다. 우리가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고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이죠. 일 절 말씀이 예배에 초대하는데 예배할 때는 반드시 첫 번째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하나님을 찬송으로 나가는 거예요. 찬송으로 나가는 것이 예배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어떤 교회 보면 뭐 예배 시간 전에 준비 찬송한다는 말이 있는데, 준비 찬송이라는 말은 아, 말이 안 맞아요. 찬송이 예배를 준비하기 위한 그 서론이 아니에요. 찬송 자체가 예배 시작이에요. 예배 시간 좀 전이라고 해가지고 그 시간 될 때까지 찬송하면서 예배를 준비한다. 그 말은 틀린 말이에요. 그냥 찬송하면 되는 거예요. 그 찬송 자체가 벌써 예배 시작이에요. 찬송 예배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 보면 온 땅 모든 사람들을 예배로 초대할 때 첫 번째 하나님 예배하려고 하면 먼저 하나님께 찬송해라. 그런 지시가 일 절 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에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새 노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새 노래가 어떤 노래예요? 새 노래는요, 이게 새로 작사 작곡한 노래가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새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 부르는 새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는 절대 새 노래가 될 수가 없어요. 새 사람이 아니니까요.
여러분과 제가 부르는 노래는 다 새 노래예요. 옛날 작사 작곡한 노래도 새 노래고, 새롭게 작사 작곡한 노래도 새 노래고, 우리가 새로운 사람인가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는 날마다 새로워요. 오늘 또 새로운 사랑, 새로운 자비를 경험하게 돼요. 새로운 자비가 오늘 또 내려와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랑, 새로운 자비를 경험한 사람이 부르면 그게 새 노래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예배로 우리를 초대하면서 먼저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찬송이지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라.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와 은혜는 사람에게만 임하는 게 아니라 온 땅에도 임해요. 모든 피조물에 임해. 그리고 온 땅의 피조물들도 하나님을 찬송한다. 이렇게 초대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찬송하는 것이 어떤 역할까지 하나요? 그의 구원을 선포하는 일까지 해요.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찬송을 통해서 온 천하 만민에게 나타낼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습니다. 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소에 들어가지요, 성전에 들어가지요, 오늘날 예배에 오지, 교회에 오지요. 그러면 이 하나님이 여기에 임재해 계세요. 이 임재해 계신 하나님은 우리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요? 존귀와 위엄이에요. 그 능력과 아름다움이에요. 존귀는 있는데 위엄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위엄은 있는데 존귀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능력은 있는데 아름답지 않은 사람이 있고요. 아름다운, 아름다움은 있는데 능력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게 다 겸했어요. 존귀하면서 위엄이 있고, 위엄이 있으면 존귀하고, 능력이 있으면 보통은 아름다움이 또 없는 게 많은 경우인데, 하나님은 능력도 있고 아름다움도 있고, 능력 있는 아름다움이에요. 아름다움도 있고 능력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이걸 원하세요. 내가 존귀와 위엄이 있는 것처럼 나를 예배하는 너희도 존귀와 위엄이 있기를 원한다. 내게 능력과 아름다움이 있는 것처럼 능력 있는 아름다움, 아름다움의 능력, 너희들도 나를 예배하는 너희들도 능력과 위엄이 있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원하세요. 그리고 이 존귀와 위엄이 있는 하나님을 늘 바라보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이 나에게 묻어요. 나에게 묻는다고요. 이게 나에게 닮아간다 그 말이죠. 능력과 아름다움의 그 하나님의 모습을 내가 닮아가게 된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깊이 예배다 보면, 참되게 예배다 보면 내 삶도 능력 있는 아름다움, 아름다움이 있는 능력 있는 삶으로 내 삶의 모습이 바뀐다는 거죠. 여러분은 그 진흙을 가까이 하면 진흙이 묻게 마련이에요. 아무리 조심해 보세요.
먹을 가까이 하면 먹물이 묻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예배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 보면 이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이 우리에게, 그리고 능력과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우리가 그 모습을 닮게 되어지는 놀라운 인격의 변화, 삶의 모습 변화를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예배의 축복이에요. 이게 예배의 결과예요. 예배의 결과. 이게 예배의 열매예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예배했다고 하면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배해 보세요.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 되고 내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비추어져 있지요. 큰 바위 얼굴처럼 말이에요. 이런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번 질문 보겠습니다. 만국의 족속들은 무엇을 어떻게 여호와께 돌려야 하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칠 절로 십 절까지 말씀 보면 이 시인이 우리 모두를 예배로 초대하면서 첫 번째 지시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송해라. 두 번째 지시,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다 하는 것을 칠 절로 십 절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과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세요. 받으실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 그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광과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여기 또 하나 나와 있죠. 영광과 권능 쌍을 이루고 있는데 앞에 존귀와 위엄, 능력과 아름다움, 영광과 존귀. 이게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예배하면, 찬송하면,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도 우리에게 옮겨져요. 닮아가요. 그래서 우리들도 영광스러운 삶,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또 한번 강조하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뭐냐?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돌리는 것이다. 영광과 존귀도 돌리는 것이고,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여러분, 예배의 본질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요. 드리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에요. 뭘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냐? 영광과 존귀. 합당한 영광. 예물을 들고 그 궁정에 들어가라. 예물. 여기 예물이 뭐예요? 예의를 갖춘 선물이에요. 여러분, 다이아몬드 반지를요, 그냥 편지 봉투에 넣어서 주면 다이아몬드는 가치가 있는데 그 편지 봉투 포장 때문에 가치가 떨어져요. 이게 그 안에 선물이 귀하면 귀할수록 포장도 너무 귀하잖아요. 어떤 데는 포장을 뜯어서 버릴 때 아까울 때가 있잖아요. 아, 그냥 뭐 포장은 그냥 싸주면 되지. 이렇게 포장비를 많이 드릴 필요가 뭐 있나? 왜 포장비를 많이 드릴까요? 왜 포장을 아름답게 할까요? 그게 예의를 갖추는 거라 그래요. 예의를 갖추는 거라. 그냥 아무데나 싸주면 그 서, 선물, 그 마음이 전달이 안 되잖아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 예의를 갖춰야 돼요. 정성을 다해야 되죠. 그러게 어저께도 말씀드렸지요. 헌금 드릴 때 옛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새 봉투에다가 헌금을 드렸다고. 새 돈을 가능하면 헌금 드렸다고. 그 예의를 갖추려고 한 거예요.
벌써 하나님 공경하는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영광과 권능과 합당한 영광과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예배다. 예배의 본질은 드리는 거다. 근데 드려야 할 것들이 거기에 쭉 나와 있죠. 이런 걸 드리는데 드릴 때에 거기에 중요한 말이 앞에 있는데 합당한이란 말이에요. 합당한 영광. 하나님은 하나님의 격에 맞는 예물을 드려야 되지, 사람에게 주듯이 하나님께 예물 드릴 수는 없다고 말이죠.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가치에 합당한, 걸맞는 그런 영광을 드려야 된다. 그런 예물을 드려야 된다. 그것이 예배다 하는 거죠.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구 절 말씀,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또 한 번 나오지요. 아름답고 거룩한 것. 우리가 아름답고 거룩한 것을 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거룩한 걸 드리면서 예배다 보면 우리도 아름답고 거룩한 사람이 된다 그 말이죠. 여러분, 아름다우면서도 거룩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사람 중에는 참 겉모습을 보거나 보면 너무 아름다워, 매력적이야. 그런데 거룩하지는 않아. 거룩하지는. 근데 거룩한 사람이 있는데 이 거룩하기는 한데 또 아름답지는 않아. 사람은 이걸 겸비하기 어려워요. 그냥 하나님은 이걸 겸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름다우시면서 거룩하시고 거룩하시면서 아름답다. 그런데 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께 자꾸 예배다 보면 우리들도 모르는 사이에 아름답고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예배하면 닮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을 닮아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이 여기에 쌍을 이루고 있잖아요. 존귀와 위엄, 능력과 아름다움, 영광과 존귀, 아름다움과 거룩함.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초대하는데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지금 강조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 질문 보겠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고 누구를 초청하고 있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 시편 기자가 우리 모두를 온 땅을, 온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초대하는데, 예배하는데 필요한 세 가지 지침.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송해라. 두 번째 예배 지침 뭐래요? 하나님께 드리라. 영광과 존귀를 드리라. 합당한 영광 드려라. 예의를 갖춘 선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하라. 하나님께 드리라. 세 번째 지침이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을 기다려라. 하나님을 기다려라 하는 말씀이 거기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돼요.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십이 절 말씀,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 즐거이 노래하리니. 십삼 절 말씀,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하나님을 정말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다려야 돼요. 그때라는 말이 십 절 말씀에 있지. 그때가 언제예요? 여러분, 그때가 궁극적으로 완성될 날은 주님의 재림이에요. 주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이 땅에 죄가 들어온 뒤에 고통하는 모든 피조물이 다 해방돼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만물과 그 가운데 우리들을, 사람을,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사람도 행복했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만물도 행복했어요. 동물들도 행복하고 식물도 행복하고 꽃들도 꽃을 피워나면서 기뻤고 행복했고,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한 세계를 바라보실 때 뭐라고 평가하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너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늘을 봐도 좋고 땅을 봐도 좋고 바다를 봐도 좋고, 바닷속에 이, 이 고기들이 막 헤엄치는 걸 보면 하나님이 막 기뻐하시고, 새들이 날아가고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시고, 꽃들 피면서 막 자랑하면 하나님이 야, 참 아름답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보면 더 기뻐했죠. 하나님이 더 좋아하셨지. 나하고 꼭 닮았네 아주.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평가는 딱 한마디예요. 보시기에 좋았다. 참 보기 좋았어요. 근데 세상 속에 뭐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그때부터 만물은 고통해요. 하늘도 고통하고 자연이 고통하고 사람도 고통하고 모든 피조물이 사람을 포함해서 다 죄가 들어온 후에 고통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의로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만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죄 때문에 지금 피해를 받고 있는 자연 만물들도 어서 주님 오셔가지고 우리를 또 이 고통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라고 피조물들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돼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성경 말씀이 로마서 팔 장 말씀이에요. 여러분 집에 가서 로마서 팔 장 이십 절 부분을 읽어보세요. 모든 만물이 탄식합니다. 우리를 원망할 거예요. 인간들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욕심 때문에, 너희들 죄 때문에 애매한 우리까지도 신음하고 있어. 공기가 오염되니까 나무가 숨쉬기 어렵잖아요. 바다가 오염되니까 바다의 고기들이, 물고기들이 사람의 탐욕 때문에 죄가 들어온 뒤에 바다의 물고기들도 지금 고통당하고 있다고요. 들의 산의 짐승들도 원래는 저렇게 사납지 않았어요. 근데 죄를, 사람이 죄를 짓자마자 이제 세상 속에 고통이 오면서 이게 숲속에 있는 동물들도 막 사나워진 거예요. 이게요. 우리의 죄 때문에.
어찌 보면 코로나십구의 고통도 우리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자연의 청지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욕심부리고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동물들의 안식처, 식물들의 안식처를 막 파괴를 하니까요. 거기에 대한 반발이에요, 이 코로나십구가요. 이 믿는 사람들은 그걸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자연의 청지기 사명을 잘 못 감당한 겁니다. 꽃을 가꾸듯이 정원 가꾸듯이 그렇게 정성 들여서 하늘과 땅과 바다를 오염시키지 말고 잘 가꿨으면 코로나십구 안 생겨요. 이게 우리의 죄값이에요, 어찌 보면요. 코로나십구 원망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만물이 사람의 죄 때문에 탄식하며 고통하고 있다는 거. 그러기에 우리만 죄 때문에 고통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서 속히 주님 재림하셔서 기다리는 거지요. 하나님의 의로서 세상을 심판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이때까지 탄식하며 피조물도 기다리고 있고, 우리도 탄식하며 주님 어서 오시라고, 세상의 악을 바라보면서 주님 어서 오시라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다. 그렇게 결론 짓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예배의 결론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죠. 여러분, 돈을 숭배하면 사람이 돈처럼 돼요. 욕심이 막 덕지덕지 붙어요. 우상을 숭배하면 그 사람이 우상처럼 돼요. 내가 누구를 숭배하느냐, 누구를 존경하느냐, 누구를 예배하느냐, 그 대상을 닮게 된다, 그 말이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가 있으면 그 가수의 노래를 따라 부르잖아요. 모르는 사이에. 사모하니까, 좋아하니까요. 자나깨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나깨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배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게 될 줄로 믿으시고 진정 예배자가 되어짐으로 하나님을 진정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을 예배라고 초대하시는 그 초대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하나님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 하나님을 기다리는 일을 잘하게 하셔서 참된 예배자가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저희 모두가 꼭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 위엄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고 거룩함과 아름다움, 능력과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깊이 있게 예배하고 참으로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삶의 모습을 닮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죄로 말미암아 탄식하고 있는 우리들, 죄로 말미암아 탄식하고 있는 피조물들, 자유와 해방을 기다리는 줄 믿사오니 주님 재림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이 땅이 임할 때까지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자연의 청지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새날 주셨사오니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우리가 사모하는 하나님, 존중하는 하나님, 공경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이제 깨달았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 주시옵시고 코로나십구가 바이러스가 완전히 소멸되게 하셔서 예배가 회복되고 교회의 명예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지는 날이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 전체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평안한 날 되게 하시고 안전한 날 되게 하시고 복되고 형통한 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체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님들 신유의 능력으로 안수하셔서 고침받게 하시되 후유증 남지 아니하고 온전히 치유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제물로 그 몸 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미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배에 초대에 응하고 날마다 예배하는 자로 살게 하시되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예배자가 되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오늘도